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엑셀로 이미지 파일의 데이터를 어, 엑셀 파일로 변환하는 이런 식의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물론 제가 이전 영상들 통해서 두 가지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었죠. 뭐 태블릿 또는 핸드폰 쪽에 오피스 웹 같은 것들을 설치해서 거기서 데이터를 인식시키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엑셀에서 물론 삼육오 버전에서밖에 지금 지원이 안 되긴 하지만 어, 파워쿼리의 사진에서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을 하면 어, 사진 이미지들을 엑셀로 읽어드리는 동작을 할 수 있었죠. 자, 근데 이런 방법들을 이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아직 인식률이 좀 떨어져요. 자, 그리고 열과 행을 구분하는 작업들도 잘 안 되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자, 이럴 때 우리가 뭐 물론 하위 버전 사용자들 다 포함해서 드리는 얘기긴 하지만 인식률이 떨어지거나 버전이 맞지 않으면 엑셀에서 굳이 작업하실 생각을 하지 말고요. 요새는 온라인 쪽에서 이미지 파일을 엑셀로 변환해주는 이런 류의 웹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런 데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변환하고서 사용하시는 게 훨씬 쉬울 수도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간단한 것들은 엑셀 자체적인 기능들을 이용을 해보시고, 조금 복잡한 유형들은 어, 기본적으로 웹사이트 기능들을 좀 권-, 이용해 보시는 것들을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간단하게 한번 제가 설-, 그 데이터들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물론 여러분들은 카톡이나 뭐 이메일 같은 것들을 통해서 사진 데이터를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커뮤니티를 운영해 나가면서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럼 질문들의 모든 파일들이 다 첨부되어져 있는 것들은 아니죠. 제가 간단하게 한번 확인을 해봐 드리면 몇 가지 아침에 질문 몇 가지 검색만 해봐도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전체적인 내용은 중요하지 않고요. 일단 화면은 이렇게 캡처가 되어 있는데 파일은 따로 없죠. 자, 그럼 이런 것들은 그냥 요 표를 보면서 답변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자, 이러면 쉽지 않아요. 아, 답변이 잘 달리거나 빠르게 달리는 그 질문들의 공통점들은 질문들이 아주 간단하거나 아니면 파일이 첨부된 경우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파일뿐만이 아니라, 어, 다른 질문글에, 어, 그 첨부되어져 있는 파일 같은 것들을 따로 캡처해 가지고 두 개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 화면에 있는 이미지들을 엑셀에서 만약 작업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제가 엑셀 프로그램을 이렇게 실행시키고, 저는 삼육오 버전이니까 데이터 탭에 여기 사진에서라고 하는 것들을 눌러서 파일의 사진을 선택을 하면 기본적으로 제가 읽어올 수 있는 요 파일들을 고를 수 있어요. 요게 아까 그 질문에 있던 이미지고요. 얘가 제가 다른 쪽에 있는 질문에 있는 이미지들을 하나 캡처해 놓은 거예요. 먼저 얘를 한번 보여드리면 삽입을 시키면 얘가 그림 데이터를 이렇게 인식을 해요. 그래서 그림을 분석하는 작업을 하죠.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요 데이터를 어떻게 인식했는지가 보여지게 되는데, 잘 보시면 이렇게 좀 열이 따닥따닥 붙어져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좀 떨어져 있지 않은 것들은 이렇게 묶여서 인식하고 있죠. 열을 하나로 인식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열에 들어가져야 될 데이터들도 여기랑 붙어 있죠. 자, 그러니까 얘들을 이렇게 붙어서 어, 인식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물론 얘가 Power Query긴 하지만 얘를 뭐 변환해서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 이 화면에서만 확인하고 데이터 삽입을 하면 들어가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내가 원하지 않는 형태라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물론 고치려고 그러면 여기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고치는 동작을 하시면 되는데 열을 구분하는 작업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가져와서 고쳐야 돼요. 제가 한번 가져와서 작업을 해보면 데이터 삽입을 누르고 삽입을 누르면 이렇게 데이터가 미리 보여진 데이터가 그대로 들어와지게 돼요. 그럼 제가 이제 이 데이터를 좀 고쳐서 써야 되니까 전처리 과정을 약간 보여드려 보면 뭐 여기는 행번호였으니까 의미가 없고요. 삭제. 머리글이 붙어져 있는 것들은 이렇게 공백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데이터 탭에 텍스트 나누기 같은 거 눌러서 어, 구분기호로 공백으로 인식을 시키면 요 열을 이렇게 분리해낼 수 있겠죠. 마침. 그럼 이렇게 분리가 되죠요. 그럼 신청 과목 이, 삼은 이렇게 제대로 데이터들이 들어와지고 있는데 신청 과목 일에는 데이터가 이 왼쪽에 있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것도 또 잘라서 이쪽으로 집어넣어야죠. 자, 그러니까 선택하고 제가 텍스트 나누기 선택을 하는데, 자, 이번에는 얘가 구분기호가 공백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기 때문에 구분기호로 분리하는 것보다 이렇게 일정한 자릿수를 갖고 있는 애들은 너비가 일정함이라고 하는 것들을 선택하는 것들이 좋아요. 다음 눌러서 제가 요 구분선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위치시켜서 날짜가 입력되어져 있는 위치까지만, 그 다음에 이렇게 느낌표 있는 위치가 있으니까 요 사이에다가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저 화살표가 하나 더 들어가져요. 얘가 열을 구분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자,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고 다음 버튼 눌러서 제가 요 중간에 있는 요 느낌표가 들어가져 있는 애들은 가져오지 않겠다, 이렇게 선택을 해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마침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열의 데이터들이 분리되어지는 것들을 확인을 해 볼 수 있죠. 그럼 이제 여기 있는 데이터가 기본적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웹사이트의 질문 데이터하고 이제 동일한 거예요. 자, 그럼 이, 이 데이터를 Power Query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하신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약간의 편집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정도는 굉장히 수월한 거예요. 자, 제가 아까 이미지를 하나 더 캡처해 놨었잖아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여기다 시트를 하나 추가해 놓고 이미지를 하나 더 불러와 볼게요. 아, 여기 사진에서 파일 사진 해가지고 요 합계 내는 방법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삽입을 해보면, 자, 여기 그림 데이터를 조금 더 많은 데이터가 있으니까 분석을 해서 이렇게 보여줘요. 어, 그나마 제가 지금 선택해드린 이 두 가지 사진들은 어, 화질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어, 열과 서, 열과 행 같은 것들이 선으로 이렇게 구분이 좀 잘 되지고 있는 상태라 수정할 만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진 않는데 이게 심한 경우들도 있어요. 자, 그리고 화면을 쭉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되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죠. 아까는 이런 부분이 없었잖아요. 자, 이런 부분은 기본적으로 얘가 데이터를 인식하다가 이게 자기가 제대로 인식했는지 확신이 들지 않는 부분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물론 이거 말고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A, B가 더해진다라고 하는 부분도 잘못 들어가져 있죠. 근데 이걸 잘못 인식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스스로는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고치는 과정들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여기를 뭐 이렇게 선택하셔서 요 데이터가 제대로 인식되었으면 그냥 수락 이렇게 하시면 이 색깔이 없어지죠. 여기는 광, 강자명이니까 선택해가지고 영이 아니라 명 이렇게 고치고 수락. 강사료 이건 맞죠? 수락. 수용비 여기 좀 확대돼서 보여지니까 보시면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수락. 그 다음에 수강료, 아, 여기 맞죠? 그럼 수락. 그리고 이제 여기 잘못 들어가져 있는 부분들은 클릭해 보시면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플러스 기호로 바꿔서 수락 이렇게 해주시면 제대로 고쳐져요. 나머지 부분들도 문제가 없는지 스크롤해서 데이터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요 아래쪽에 보시면 요 만 이천 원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잘못 인식되어져 있죠. 자, 여기도 고쳐 놓을게요. 수락. 자, 그리고 여기도 잘못되어 있으니까 고치고 수락. 자, 여기도 잘못 들어가져 있으니까 고치고 수락해야 되겠죠. 여기는 만 이천 원인데 만 사천 원이라고 인식하고 있어요. 자, 그럼 고치고 수락할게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데이터를 좀 보면서 잘못된 부분들이 있는지 확인해서 고치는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문제는 이걸 이제 데이터를 삽입했을 때 나타나지게 되는데, 삽입을 해보면 모든 데이터의 정확도를 확인해야 된다, 뭐 이런 메시지는 종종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데이터 삽입을 딱 클릭을 해주시면 데이터가 들어가지는데, 이 화면을 좀 보시면은요, 전체적으로 데이터가 아까 화면에 보여진 것보다 더 이상하게 지금 들어가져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이 파워쿼리의 사진에서라고 하는 기능은 아직 전체 버전에서 쓸 만큼 어, 데이터 인식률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향후 좀 더 이제 인식률이 늘어나지면 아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미지에 있는 데이터를 읽어올 수 있긴 할 텐데 아직은 조금 뭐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정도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로만 받은 것들을 전부 다 타이핑해야 되냐? 아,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아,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기능들이 추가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이런 서비스를 제공해 주던 사이트들은 지속적으로 굉장히 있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자, 사이트를 하나 찾아놨어요. 자, 물론 구글에서 그냥 이미지를 엑셀로 그냥 이런 식의 어떤 제목을 타이틀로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어, 여러 사이트들이 나와요. 뭐 인터페이스도 약간 다르고 사용하는 방법들도 약간 다른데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 어떤 인터페이스의 어떤 사이트가 좀 더 내 데이터를 잘 변환해 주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거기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제가 이런 류의 사이트를 이용해서 아까 제대로 인식하지 않았던 그 파일을 한번 읽어서 변환을 해 볼게요. 파일 선택을 눌러주면 여기 합계 내는 방법, 아까 인식이 좀 잘 안 됐었죠. 요걸 선택을 해서 열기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자, 이미지의 언어를 선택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게 오씨알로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미지의 언어를 정확하게 선택해 주셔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들을 얻어나갈 수 있겠죠. 제가 여기다가 코리아니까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해보면 요 코리안 이렇게 나오죠. 코리안 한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해보고 전환한다라고 하는 요 버튼을 눌러보면 기본적으로 얘가 예, 파일을 이렇게 변환을 해줘요. 제가 아까 요 제대로 변환되어지는지 한번 작업을 해봤었기 때문에 이런 게 어, 남아있는 거기도 하고요. 실제 어, 요 작업에서 시간이 조금 걸려요. 여러분들 이미지 파일이 조금 더 복잡하거나 이러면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약간 참고를 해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요 파일을 한번 어, 클릭해 가지고 열어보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지겠죠. 얘를 클릭해서 이제 보여드리면, 자, 이게 지금 인식된 그 파일이에요. 편집 사용해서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음, 뭐 좀 아쉬운 부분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이터 값들이 아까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입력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 있고, 얘가 숫자가 아닌 것들은 뭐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 오류 표시 있는 부분에 숫자로 변환 같은 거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변환되지죠. 요 가운데 맞춤 눌러서 한번 보여드리면 해제해 보면 이렇게 오른쪽 맞춤이 되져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은 더 정확한 어떤 변환 결과들을 우리가 온라인 사이트 같은 데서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이미지 같은 것들을 업무에 자주 활용해 하셔야 되는 분들이다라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엑셀 파일로 변환해 놓고서 작업을 하시면 조금 더 수작업을 많이 줄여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뭐 이미지 파일을 전체적으로 엑셀로 어떻게 가져와서 사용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뭐 잘 참고해서 여러분들 업무에 활용해 나가시길 바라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 가지고 또 만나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